대한민국 헌정사상 처음입니다. 현직 대통령이 사용한 특수활동비를 모두 공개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직후부터 지난 7월까지 집행한 특활비와 업무 추진비를 시민에게 내보이기로 했습니다. 세금 도둑 잡아라 등 세 시민단체가 지난 6월 정보를 요구했고 대통령 비서실은 12일 공개를 통보했습니다. 하승수 대표는 페이스북에서 이번 결정을 정보 공개 역사의 큰 의미로 평가하며 환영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특활비 공개 소송에서 대법원이 패소 판결했으나 기록이 대통령 기록관으로 넘어가면서 공개는 무산됐습니다. 대법원은 2022년 5월부터 7월까지의 특활비와 수의 계약을 공개하라고 확정해 이번 결단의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은 방대한 자료 정리에 시간이 필요해 공개 시점은 시민단체와 협의해 정하기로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시민의 감시와 참여가 정부 투명성을 높이는 원동력이라며 이번 결정을 혁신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민은 세금 사용 내역을 곧 확인할 수 있게 되며 정부는 책임 있는 재정 운용을 지속해야 할 책임이 따릅니다.